뉴스엔 박아름 기자, 앤트맨과 와스프가 올해 블랙팬서와 어벤져스 인피니티워에 이어 마블 영화 흥행 릴레이를 이어갈 수 있을까? 배우 폴 러드와 에반젤린 릴리는 유월 십이일 오후 왕십리 씨지브이에서 열린 영화 앤트맨과 와스프 라이브 컨퍼런스 참여, 영화에 대해 직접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다. 앤트맨과 와스프는 십일워 사건 이후 히어로와 가장의 역할 사이 갈등하는 앤트맨과 새로운 파트너 와스프의 예측 불허 미션과 활약을 담은 액션 블록버스터다. 앤트맨과 와스프에서는 십일워에서의 행동 때문에 가택연금을 당하고 발찌까지 차고 있어 집 밖을 나갈 수 없는 앤트맨의 모습이 그려진다. 이날 처음으로 footage 영상을 접한 폴 러드와 에반젤린 릴리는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특히 폴 러드는 너무 기쁘다. 여러분들은 세계 최초로 이 영화를 본 것 같다. 굉장히 흥분되면서 실망스럽기도 하다. 전체 영화를 전부 보여주고 싶어서 말이다. 그래도 약간이라도 보면 재밌을 거라 생각한다. 고 소감을 밝혀 눈길을 끌었다. 두 배우는 마블 십 주년 기념 영화로 앤트맨과 와스프를 개봉하게 된 것과 관련 감격스런 소감을 전했다. 먼저 에반젤린 릴리는 업데이트된다는 느낌이다. 블랙팬서 반응이 좋았다. 한편으론 너무 좋은 일이다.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으니 말이다. 가족들이 좋아하는 영화라 마블 유니버스 프랜차이즈 일원인 게 너무 기분이 좋다. 고. 폴 러드는 어떻게 보면 비틀즈에 이어 콘서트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어쨌든 우리 무대를 하는 것은 좋지만 감히 비틀즈보다 잘하겠다는 생각은 못한다. 고 솔직하게 말했다. 두 배우는 완벽한 케미를 예고해 기대감을 높인다. 먼저 우린 아주 훌륭한 케미를 갖고 있다. 고 말문을 연 폴 러드는 너무 훌륭했다. 의 역할을 하는 것은 너무 큰 영광이라 생각한다. 며 캐릭터들은 수십 년간 지속돼온 캐릭터인데 쿨하고 멋진 캐릭터다. 에반젤린 릴리는 날개를 달고 나 같은 경우 개미가 되어 즐겁게 촬영했다. 지금도 그렇다. 고 말했다. 이번 영화를 통해 마블 유니버스에 합류해 주목받고 있는 에반젤린 릴리는 마블 여성 히어로에 대한 부담감을 토로하면서도 물론 나 말고도 아주 훌륭한 여성 히어로들이 많이 있었다. 그런데 내가 타이틀에 처음 이름을 올렸다는 게 특이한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명예를 잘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다. 그렇지만 나 말고도 여성 히어로들이 여성의 역할을 잘 연기했다고 생각한다. 며. 근데 와스프가 제목에 들어가 있고 캡틴 마블은 독립적으로 하나의 영화가 됐다. 그래서 여성 히어로가 더 많이 인정받았으면 좋겠다. 마블이 여성을 전면에 내세우는 걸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 고맙다. 우리 영화엔 악당도 여성이다. 그래서 여성 빌런이 등장하면서 여성 히어로와 격투를 벌이는 게 아주 흥미롭다 생각한다. 고 소신발언했다.
국내 팬들에게 열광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마블 영화. 그렇다면 앤트맨과 와스프만의 차별화된 점은 뭘까? 폴 러드는 세대가 여러 개가 나온다. 부모, 자녀 세대가 나온다. 가족 친화적인 분위기의 영화라 할 수 있다. 이게 정말 사실이다. 우리 같은 경우 유머가 있긴 한데 실제 캐릭터 간 일어나고 있는 드라마가 어떻게 보면 우리 세계의 주축이라 할 수 있다. 가벼운 유머와 강렬한 관계, 즉 부모와 자녀와 관계도 담고 있다. 그러면서 다차원적으로 나오는데 나도 딸이 있다. 여러 세대의 가족이 등장해 가족, 유머가 모두 담겨 있다. 그래서 처음엔 태어날 때 슈퍼파워 없이 태어났지만 일반적이고 평범한 사람이 어쩌다가 일어났던 여러가지 일에 적응하려고 하는 이야기다. 고 소개했다. 그래서 더 공감할 수 있을 거라고. 에반젤린 릴리는 여러분도 슈퍼히어로가 될 수 있다. 지구에서 일어나고 샌프란시스코가 무대다. 우주가 무대가 아니라 현실감이 있고 그렇기에 더 공감할 수 있는 게 포인트다. 고 거들어 기대감을 한껏 고조시킨다. 궁금증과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는 앤트맨과 와스프는 칠월 사일 전 세계 최초 개봉한다. 사진은 월트 디즈니 컴퍼니 코리아 제공, 뉴스엔 박아름 제이에이엠아이 골뱅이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엔이더블유에스이엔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이엔 닷컴 copyright.